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함께써요, 같이 사전. 평등한 세상과 만나는 단어의 발견, 함께써요 같이 사전 아나운서 구선합니다. 아이의 탄생 소식은 참 기쁜 일인데요. 두 어르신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.
어이, 순천댁 얘기 들었어요?
아이고, 무슨 얘기요. 제가 요새 코로나 때문에 통 밖에 나오질 않아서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몰라요.
아니, 김천댁 며느리 말이에요. 아, 글쎄 이번에 미숙아를 낳았대요.
오마마마마, 미숙아요?
아, 왜 있잖아요. 칠삭둥이 7달 만에 나왔대요, 글쎄.
칠삭둥이 중에 인물이 많다고 하던데.
하긴 뭐 옛날에 사극 보면 한명회도 그 칠삭둥이로 태어나서 높으신 양반이 되었지 아마.
예, 맞아요. 머리가 좋다는 얘기가 있죠. 미숙아여도 건강하게 자라나면 그걸로 된 거죠.
10달을 다 채우고 나오지 못한 신생아를 미숙아라고 많이 하는데요. 미숙아는 어떤 단어로 바꿔보면 좋을까요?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전기량 교수입니다.
미숙아와 조산아 자주 혼동해서 쓰게 되죠. 미숙아는 서투르고 부족한 아이라는 의미로 잘못 전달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숙아는 신체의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를 말하는데요. 달을 다 채우지 못하고 태어난 아이를 일컬을 때는 조산아란 표현이 더 정확하겠습니다.
조산아로 태어나더라도 건강하고 밝게 자라나길 응원합니다. 함께써요 같이 사전이었습니다.